아이고 너무 시원하다.
아이고 너무 시원하다.
아이고 영로라지라 너무 시원하다.
하절기 여름에는 삼백옷이 최고잖아.
그러니까. 어머어머 여기 좀 봐. 우와.
이게 조심히 올라와.
그 거리 위에 싱그런 햇살 속삭이네. 자연스러운.
서귀포시 성산읍 수산리입니다. 여름철 시골 마을의 최고 인기 장소는 아무래도 큰 나무 그늘 아래죠. 오늘은 팽나무 그늘이 많은 마을 수산리의 이야기들을 찾아다녀 볼 텐데요.
한여름에 한 중앙에 와 있습니다. 그리고 신지는 오늘 성산읍 수산리에 와 있습니다. 와, 다행히 지금은 바람이 많이 불지만요. 하루에도 몇 번씩 모양새를 바뀌는 날씨 때문에 진짜 여러분 고생이 많을 걸로 제가 생각되는데요. 제가 오늘은 이 바람을 여러분께 선물 드리겠습니다. 저와 함께 수산리의 시원한 그늘을 찾아서 떠나가 보도록 할까요? 가십시다. 와, 바람이 분다. <laughs>
수산리는 동쪽의 중산간 마을로 감귤과 밭농사를 주로 짓는데요. 요즘은 한여름 뙤약볕 아래 작물들이 무럭무럭 자라는 중입니다.
미래를 꿈꾸는 마을. 여기 수산리 명의 유래가 써있는데 맞다. 제주도에는 여러분 두 개의 수산리가 있는 거 알고 계시죠? 서쪽의 수산리는 저거, 제가 저번에 가서 연을 날린 곳이고 오늘 온 곳은 동쪽의 수산리. 제가 이렇게 딱 보니까 지금은 양쪽 수산리 다 물숫자를 쓰는데 여기 옛날에는 머리 숫자, 그러니까 선비가 많아서 인재가 많았다 해서 여기는 머리 숫자였네. 삼촌들 안녕하세요. <laughs> 조잘조잘하는 사람이 오다.
아니 걔는 아요때는 서수산만 하면 우리 동수산이라도 원기 와시 경이
동수산도 오주 오, 동수산 서수산이라고 하시는구나.
어
여기서 나고 여기서 시집 보고.
여기 살고
음, 저쪽 서쪽 수산은 가봅디가?
한 번 갔다 왔어.
어떤 앞디가?
한 번 그때 잔치 먹으니까 먹은 곳도 아부는 몰라 어떤 건지.
동수산, 서수산 딱 비교하면 뭐가 다른 거 닮아나시?
이 동수산이 유명한 곳이기.
삼촌.
저 어디 저기 성안도 있고 성도 학교에 성도 싸져 있고.
구좌에 가면은 또 구좌에도 진 있잖아요. 그 진에서 다니는 이 교통수단에서 머무는 곳이었던 모양이에요. 거기 그 성읍 그 향교까지.
아,
이 옛날 그 어르신들도 이제 그 먼 데서 출발하면 가서 쉬기도 하고 거기서 머물기도 해서 그 목적지까지 가는데, 음, 예, 예.
그 과정에 있는 마을이로구나 여기가. 예.
제주는 조선시대 왜구의 침입에 대비하기 위해 섬 전역에 아홉 개의 성을 쌓았는데요.
수산진성은 그 중에 하나로 우도의 출몰하는 왜구를 막기 위해 만들어졌습니다. 현재는 수산초등학교 둘레를 감싸는 학교의 돌담으로도 쓰이며 오래전 그대로의 원형이 잘 보존돼 있는데요.
그 안에 진난 할망이라고 해서 당이 있어.
집 아니.
학교 안. 어, 진성 쌀 적에
할망당! 예.
진성
하도 담이 멀어지니까 거기에 고사를 지내야 된다 그래서 그 애를 집어넣고 쌌다는 이런 그
가오리하고 잘난가 보다.
그런 유래가 있구나.
유래적인.
옛날에 우리 어린 때 밥 차반지에 저 남자가 댕겨놨죠.
빌어난데? 할망당은 보통 여자가 다 빌어가는 당 아니?
여자 남자 댕기단 여자가 다녔죠.
오, 신기하다.
서삼석건 우젠 여자 다녀서 서삼 응, 응.
그 전에는 할망당인데도 남자들이 치성을 드리러 가고 이제는 바뀌어버린.
남자가 계란 두 개 썰고 밥 차반지에 밥상 영인 영 뚫으면 다녀놨죠.
예예.
그 할망당을 강 방가게 계란 아서 놔서 계란 어, 독색이하고 저 술로 어, 사, 술, 소주.
모를 일이니까네. 빌러 가게 우리. <laughs> 계란 나 독색이만 상오크라 그럼. 사이다 사이다. 술, 술. 술. 소주.
급하게 달걀을 구해 할망당으로 향했습니다.
지금 약담은 안 먹어.
이것도 먹을 수 있어?
그건 저 까당까당해 못 먹어. 먹을 수는 있신디.
<laughs> 먹재만 하면 다 먹어져.
응. 이거 어, 어, 어떤 일이라 이거.
까당까당. 모르구나 이 사람네. 우리 막 쫓아옴 신기.
걔 이거 뒤틀에 나감시. 이거 영향 안 될 건데.
삼촌 너무 재밌어 진짜.
찐강 행호젠 요디 나서.
찐?
응. 찐서 빨래하는 거.
찐 요즘 말인데.
이거 이걸로 빨래했어 이걸로.
오, 이거 우리 집 앞에 진짜 많은데.
이거 호구몸인 하.
이걸 어떻게 빨아? 삼촌 해봤어.
이거이 요 서블 토당. 이거 영 토당. 영 토당강.
응.
물에 놔그네. 영영 부벼그네 해가미니 벗굴레기 나. 영영.
거, 그런 거품이 난다고.
응, 버큼 나면 이거 오시면 물통에 강 요래 싸그네. 영 싸그네.
<gasps> 어,
영행 놀려그네. 가못 가못만 뽀라.
놀라워라.
영.
그냥 하얀 옷 그런 건 빨면 안.
하얀 옷은 이거 물들어 안 되게 파랑 물들어.
아.
이거 이거 우리 집 이거.
걔 무사치나 난 모르니까 이디라고 해야 되는데 왜 계속 걸어완? 말, 말고 땅 보난.
걸어 걸어 말고 딸 보난 걸어가.
<laughs> 아, 이거?
이리로 간디 이게.
우와, 여기 멋지다.
멋지만
예. 삼촌 집 바로 옆이네.
바로 옆이 주게. 우리 아저씨 돌아가 보는 쟤는 안 다녀.
왜?
아, 댕기기 싫어.
삼촌 조심.
지나 조심해와 난 조심하고. 우리 집 맨날 댕기는데 맨날 밤이 후라시풀 쌍와.
와, 밤에도 와요?
응, 이 방광 저 밤 사이.
이 밤과 저 밤 사이? 와, 말도 진짜 로맨틱하게도 하신다.
응. 열두 시에 새로운 시. 그 사람 다녀놨네. 그 사람들 우나니. 관광들 왕 이디 놔둔 거.
전설로 전해지듯 수산진성을 쌓을 때 희생됐던 어린 아이의 영혼을 달래기 위해 만들어졌다는 진안 할망당. 그동안 주민들은 큰 일이 있을 때마다 할망당을 찾아와 모두의 무사안녕을 빌었다는데요.
그, 그, 그래 두 개 코치기 놔. 정치비 사람 술 조순들로 한 올령수다. 잘 알아들음 잘 먹었어. 그나 절레요 세 번.
네.
할머니 고맙습니다. 이건 서수산서 왔수다. 이건 이제 나선 가도 되고. 옛날 이디 학교 운동장 학교 안 지은 때 이디 사람 살고 이엠이 다 사람 될것.
음. 아, 사람이 살던 데요.
그런데 소삼석건 우젠 다 떠나죠.
그래도 여기서 아주 많은 사람들이 기도하고 소망하고 영했던 장소다에 앞으로도 계속 사람들이 기도하러 오면 좋겠다, 그죠?
응. 응. 그런 이런 데 왕 절러기 싫구나.
난 절 할래.
왕 절해요 이거.
오늘 삼촌 할망당에 데려다 주셔서 너무 고맙습니다.
응. 나신데 오면 지금 고를 날이 멀어서 오늘 해 다 지어.
알았어. 알았어. 다음에는 카메라 없이 나 혼자 이야기 들으러 꼭 올 테니까 삼촌도 건강하게 계십사이.
응. 들으래요. 응, 응, 응. 몇 년 있다 오지.
금방 올 거라.
응, 금방 올 거면 금방은 어떤 아니야.
예. 또 보게야.
응, 또 보고 말고.
<laughs> 예, 삼촌 안녕.
안녕히 가이. 응, 안녕.
예쁜 할머니.
잘 가. 이제 가.
수산리의 전설 속 이야기를 따라 걷다 보니 어느새 해가 뜨거운 한낮이 됐습니다. 햇볕을 피해 저절로 나무 그늘을 찾아다니게 됐는데요.
이리 와, 삼촌한테 가자. 예. 노꾸노꾸 이리 와. 복동이라 이름이?
어.
아이고 너무 시원하다.
아이고 너무 시원하다.
아이고 너무 시원하다.
이리가 사람도 많이 오고 좋아.
여기가 일 등.
응, 여기가 일 등.
아이고 시원하다. 여기가 세상에서 제일 시원하다. 너희들도 와. 여기 시원. 우리 KBS에서 왔어. 너희는 몇 살이에요?
저요 열한 살이요.
동갑이세요?
네.
여기 마을에는 오자 할머니 할아버지가 많은 거 알아요?
얘, 얘도 오자인데요.
어, 너도 오씨예요?
어, 우리 괜당이로구나.
괜당이 뭔지 알아요?
우가, 우가는 괜당이야.
괜당.
펜타이 뭐예요?
일단 악수하고.
고마워. 나가 마흔셋에 홀로 못 들었죠.
강아지요?
<gasps> 무슨 말인지 알겠어? 알 것 같아 지금. 마흔셋에 뭐 했다고? 홀러멍 들었죠.
물론요.
남편 내가 죽어뵀어.
어멍이 뭐게 어멍.
그난 애기 다섯 개,
남편이 돌아가시고 혼자가 됐다는 거야.
애기 다섯 개 난 다 키웠어.
이건 무슨 말인지 알겠어?
몰라요.
왜? 다시 한번 삼촌. 홀러멍 된 어떤 했다고 마시?
애기 다섯 개 난 다 혼자 키웠잖아 난.
어, 무슨 말이에요?
아이 다섯을 혼자 키웠다는 거 아니에요?
어.
<laughs> 박수는 할머니한테 쳐줘야지. 혼자 열심히.
아.
제가 예 삼촌 또 가봐야 돼서 경헌디 이 마을에 구십 몇 살 부부 둘이 사시는 분 집에 갈 건디양.
응. 이 집이야, 이 집이. 할머니 하루방이.
어, 진짜요? 그 할아버지가 이 마을에서 연세가 제일 많은 남자 어르신이라고 들어가지고.
음, 잘, 응, 잘해서.
마수가? 맞아?
응, 맞아.
나 이제 이리 가쿠다 이십사 일 갔다
가자.
예, 갔다 와.
올게요.
삼천 먹어노, 삼천 먹어노.
응, 갔다 와.
이 길 너무 예쁘지 않아요? 이야, 이 편백나무. 어, 저기 계신다. 삼촌! 안녕하세요.
아이고 아가씨, 아가씨.
아이고, 삼촌 반갑습니다.
네, 어떠니 일꼬지 쪼져가시고
삼촌 만나러 왔다.
우리 만난 음식 할 거다. 올라오세요.
네!
어떠?
아이고, 삼촌 안녕하십니까? <laughs> 이 수산리에서 가장 연세 많은 큰 어르신한테 인사드리러 왔다.
<laughs>
원래 연세가 어떻게 되셔, 마씨?
얼마 안 넘었어. 구십육.
야,
너무 오래 살게 돼 걱정이야.
아, 그 어떤 게 걱정인데, 삼촌?
오래 살아야.
할망형 할방형 고집 오래 살아보나.
그거 남들이 다 그렇게 되는 게 꿈인데, 소원인데.
영 혼사람이 어서야 아주 나가이 밥 해놓지니도 막 힘들어.
삼촌 지금 할아버지를 위해서 몇 년째 밥 햄수가?
이거 <laughs>
<laughs>
열아홉에부터 하는 건데
칠십 년도 넘은!
칠십 년이나 팔십, 구십 년도 넘었지.
무슨 구십 년 넘어져.
이야, 칠십 년 동안.
칠십 년 넘, 칠십 년 넘었지. 어.
이것도 실례지만 이것도 진짜 옛날에 배로 짠 옷 아니?
배워. 배.
이거, 이거 누가가 짠 거? 삼촌이 짠 거 손으로 이렇게?
음. 이, 이런 데 시집 볼 땐 그걸로 입으려고 다 해놔서
그거 지금 다 어디가 불었을까?
다 떼끼비 죽여 이제.
옛날엔 이 삼배, 삼배, 삼이라고 해서 우연파도 재배하고서 그거 껍질을 벗겨서 그거 선고 저 뱃에 바르고 하면은 얘는 허연, 하얀 실이 나와.
니빨로 양 찢었당 영 해야 그냥 이래 별랑 이거 두 개의 낭 이상.
응. 응.
무릎에 피가 철철
실로
어머
나더라.
껍질.
진짜? 여기 하도 문디어가지고 이렇게.
응, 문지기보다 피가 철철 나네.
그러니까 이게 소중한 거네.
아, 소중하지.
하절기 여름에는 삼배옷이 최고잖아.
그러니까 이게 보물이잖아. 이렇게.
보물, 아이고.
그러니까 의식주, 사람이 입는 거 먹는 거 집 전부 손으로 이, 이 손으로 다 해온 거
전부 손으로 했지.
이 손으로 다 해온 거.
아니까.
아이고, 손, 갱이도 손 질긴 거야, 이거.
내가 힘든 일 있으면 삼촌 얼굴을 이거 사진 찍은 거 딱 보면 아이고 이렇게도 살았는데 나도 힘내야지 영 허쿠다.
맞지? 맞. 그래.
여러분도 꼭 그렇게 하십시오.
고마워, 고마워. <laughs> 예, 고마워.
<laughs> 가꾸다 예 삼촌. 어디 아니 그냥 가면 계십소.
예, 고마워.
나 가꾸다.
예, 예, 예.
안녕히 계십시오.
뜨거운 뙤약볕이 있기에 그늘이 시원하듯이 누군가의 헌신이 있었기에 오늘이 소중한 거겠죠. 시원한 나무 그늘 아래 행복했던 여름날이었습니다.